안녕하세요. 기자왕 김기자 채널 김태현입니다. 오늘은 referral 혹은 referral이라고 불리는 referral 얘기입니다. 최근 사또라는 BJ가 코인 선물 거래를 하면서 3억 원을 청산당하는 일이 있었는데요. 그러니까 3억 원을 그냥 날렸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엄청난 돈이죠. 3억 원을 날리자 위로와 조롱을 막 하면서 도네이션을 하니까 갑자기 나는 사실 부계정으로 매매를 해서 15억 원을 사실 벌었다. 니네가 조롱할 필요 없다 라고 하면서 포르쉐도 사고 업비트에 5억 원을 입금하는 모습도 보여줬다고 하는데요. 이게 엄청난 화제가 됐습니다. 돈 단위가 일단 천문학적인데요. 뭐 5억, 15억, 이게 일반인들은 15억 평생 벌 수 있을까 말까 한 돈인데 이런 돈을 뭐 아무렇지 않게 얘기하니까요. 사람들은 이걸 양빵 매매, 그러니까 뭐 이쪽으로는 손실을 내면서 또 반대쪽에 걸어서 hedging을 하는, 수수료만 날리는 뭐 그런 방식을 쓴 거 아니냐. 그러니까 방송에 재미만 주고 사실은 진짜 매매, 그러니까 실전 파이터가 아니라 짜고 치는 고스톱 아니었냐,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아니면 코인 거래소의 referral로 인한 수익이 아니냐고 의구심을 제기했는데요. 뭐 그 referral 계좌로 얼마를 벌었는지는 절대 공개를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수십억을 벌어다 준다고 하는, 혹은 수백억을 벌어다 준다고 하는 그 referral 이야기입니다. 특히 코인 마진거래 방송에 담긴 의미, 그런 이야기이기도 하고요. 최근 코인 선물거래 방송이 엄청나게 많아졌죠. 전에 해외 선물 하던 분들이 다 코인 선물거래로 넘어왔어요. 뭐 최근 유튜브나 아프리카 방송 등 실시간 방송에서 암호화폐 거래를 하는 모습을 흔히 볼 수 있는데요. 방송에서 거래하는 암호화폐 거래는 현물 거래보다는 대부분 선물 거래, 마진 거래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뭐 선물 거래가 방송적인 측면도 있겠죠. 왜냐면 이게 좀 움직여야, 가격이 움직여야 뭐 보는 맛도 있고, 뭐 방송을 하는데 멘트를 칠 수도 있고, 뭐 지루함도 덜할 텐데, 뭐 이런 방송적인 측면도 있겠지만, 하지만 결정적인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referral이라고 하는데요. 이 부분을 모르는 분들도 많고, 아니 왜 요즘 이렇게 선물 거래, 마진 거래를 이렇게 하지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이 구조를 알고는 있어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전달드립니다. 일단 선물 거래, 마진거래 모두 코인을 직접 사지 않고 코인 가격을 예측해서 미리 사고 파는 투자 방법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오일 선물 거래를 할 때 내가 직접 오일을 사는 게 아닌 것처럼 코인 선물 거래도 직접 코인을 사는 건 아닌 거죠. 다만 코인을 내가 쥐는, 갖게 되는 현물 거래와 달리 하락에도 베팅할 수 있고, 가장 큰 특징은 레버리지를 이 수십 배에서 많게는 125배까지 투입할 수 있습니다. 이 125배 엄청나죠. 만약 비트코인 등 특정 암호화폐가 상승하는데 베팅을 해놓고 125배 레버리지를 사용을 한다면 1%만 상승하더라도 125% 상승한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반대로 하락에 125배로 베팅을 했을 때 1%라도 하락하면 똑같이 125% 수익을 거둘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상승과 하락 둘 다 베팅을 할 수 있고, 그거를 125배짜리 힘으로 넣을 수 있고, 그 맞추기만 하면은 그 125배로 먹을 수 있다는 거죠. 다만 예측한 방향과 반대로 됐을 때, 모든 게 다 반대로 됐을 때가 비극인 거죠.
약 0.8%만 반대로 향하면 125배 효과가 곱해져서 베팅했던 금액 전부 손실로 기록되는 건데요. 뭐 이걸 청산됐다라고 하고 반대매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쨌거나 레버리지를 극단적으로 끌어다 쓰기 때문에 한순간에 전재산을 날릴 수도 있지만 한순간에 엄청난 수익을 거둘 수도 있긴 하죠. 뭐 5월 19일 중국발 폭락장이라는 사태가 있었는데요. 이런 급변장에서 높은 수익을 거두거나 전재산을 다 잃는 투자자가 속출한 것도 마진거래인 경우가 많았는데요. 일반적으로 거래를 하면은 뭐 청산 같은 건 안 일어나니까요. 근데 일반인들은 뭐 저도 그랬지만 곱버스에서도 수익률 엄청 깨지는데 이런 마진거래, 선물거래를 건들지 말라는 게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이긴 합니다. 어쨌거나 최근 인터넷 방송인들이 이처럼 극단적인 레버리지 마진거래를 방송 소재로 삼는 이유는 말씀드렸다시피 referral, 그러니까 추천인 코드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암호화폐 선물거래소 뭐 바이낸스나 뭐 바이비트 같은 데서는 referral 코드를 통해서 친구, 지인 또는 제3자가 가입하면 추천인 코드 소유주는 거래 수수료 일부를 지급받게 됩니다. 내가 거래를 할 때 그 수수료가 이 추천인에게 일부 가는 거죠. 암호화폐 거래소 입장에서는 referral 시스템은 좋은 마케팅이긴 합니다. 왜냐하면 초기에 TV 광고, 뭐 오프라인 광고 같은 걸 안 하고 큰 돈을 들이지 않고 유저들이 자발적으로 마케팅을 하게 만들기 때문인데요. 요즘 뭐 보면 블로그, 유튜브, 소셜미디어에 referral 서로 걸면서 서로 마진거래에 뛰어드세요, 여기서 큰 돈 벌 수 있어요 라고 하는 거 보면 뭐 좋은 마케팅은 맞겠죠. 마케팅적인 측면으로만 봤을 때는요. 여기서 유튜버나 BJ 등 방송인들은 더욱더 유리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유력 채널인 경우에는 동시 시청자가 몇만 명에 이를 정도인 경우도 있는데요. 이럴 때 많은 시청자들이 referral 코드를 통해서 가입을 하면은 해당 방송인은 시청자들이 거래를 하면 그 수수료를 나눠받게 되는데요. 이 수수료가 뭐 상상 이상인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실제 2019년에 referral 계정을 아주 잠깐 운영했던 한 방송인 A씨를 만날 수 있었는데요. 그는 방송을 1, 2주 정도 활동을 하면서 약 20명 정도를 모객시켰다고 합니다. 뭐 20명 정도면 사실은 뭐 그렇게 많은 숫자는 아니죠. 그런데 A씨는 모객시킨 정확히 23명 중에서 약 7명이 활동을 했다고 합니다. 그 7명이 10비트를 입금해서 활동을 했고 약 2천만 원 정도의 referral 수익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 referral 코드를 통해서 가입한 23명이 그 중에서도 일부만 활동할 수도 있겠죠. 어쨌건 이 23명이 다른 사람들에게 또 referral을 모객을 하면 사다리의 맨 위에 있는 나에게도 서브 커미션이라고 하는 추가 리베이트가 떨어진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뭐 마치 다단계 같기도 하는데요. 그러니까 처음에 모객만 잘 해놓으면 그 사람들이 또 열심히 내 referral 써주세요 뭐 이렇게 홍보를 하고 그러면 그 다단계 위에 리베이트가 떨어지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이건 뭐 거래소마다 다르고 케바케라서 뭐 정확히 다 모든 게 다 그렇다라고 하진 않겠습니다. 다만 이런 경우도 있다는 거죠. 하지만 시청자들은 방송인이 이 같은 referral로 버는 수익 구조를 대부분 인지 못하고 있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 대부분 방송인들은 referral 코드로 가입 시 수수료 20% 할인으로만 적어놓기 때문입니다. 실시간 방송 플랫폼 아프리카에서도 이 같은 문제의식 때문인지 암호화폐 방송 규정을 변경을 했는데요. 5월 4일 아프리카에서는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마진 거래를 하면서 referral을 홍보하는 방송에 유료 광고 표시를 의무화하는 방침을 공지했습니다.
사실은 맞죠. 이게 뒷광고 논란이랑 사실 다를 바가 없어요. 오히려 좀 더 심할 수도 있고, 사실상 뭐 지금까지 이렇게 한 거 보면은 이게 뒷광고랑 뭐가 다른가, 똑같다. 그냥 뒷광고라고 불러도 무방하진 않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결국 방송의 목적이 자기 referral 홍보하는 거니까 결국 광고 아니냐는 지적이 뭐 타당성이 있는 거죠. 앞서 그 20명 정도를 모객했다는 방송인 A씨는 referral 코드는 단순 수수료 할인이 아닌 방송인들의 목적이라고 봐야 한다면서 최근 유명 방송인들이 기존 진행하던 콘텐츠를 접고 암호화폐 거래 방송으로 다 넘어오는 것도 이 referral 코드로 인해 발생하는 수수료 때문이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암호화폐 업계에 따르면 약 2년 이상 referral로 활동한 방송인들은 그 수익이 100억 원을 넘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는데요. 지금 몇 명 referral로 활동을 오래 한 사람들이 떠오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들이 돈 자랑하면 이건 뭐 매매로 금융으로 번 돈이 아니라 referral 수익으로 번 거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금액을 벌었다고 합니다. referral 수익 큰 방송인들은 구독자를 늘릴수록 유입의 수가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유튜브나 방송을 열심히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도 합니다. 물론 이들 방송인들은 referral 코드를 공개하는 것만으로 비난할 수 있냐면서 항변을 하고 있는데요. 암호화폐 업계에 유명한 분이 있는데 이분은 뭐 유튜버나 BJ는 아닙니다만 익명을 요구한 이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referral을 통해 가입하면 어쨌거나 수수료 20%를 절약할 수 있는 것도 사실이고, 어차피 가입할 사람이 있다면 수수료를 절약하고 이를 추천해준 사람도 수익을 쉐어하는 게 나쁘다고 볼 수 있냐라면서 일반적인 사이트에 회원가입할 때 추천인을 입력하면 뭐 5,000포인트 준다 뭐 이런 거 흔하지 않냐. 신문 구독을 할 때도 추천인을 적는 경우가 있는데 암호화폐만 나쁘게 볼 수 있냐라고 말을 했습니다. 뭐 어떻게 보면 틀린 말은 아니죠. 어차피 가입할 거면 수수료라도 할인받을 수 있는 게 낫지 않냐는 건데, 그런데 문제는 이런 사람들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더 나쁜 사람은 referral로 돈을 벌어놓고 거래로 번 것처럼 부를 과시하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렇게 부를 과시하면서 마진거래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것처럼 포장을 하고 사람들을 모으고, 그래서 나 마진거래로 엄청난 돈을 벌었어요, 당신들도 이 꿈의 열차에 탑승을 하세요라고 하지만 사실은 그 개미들이 내는 수수료로 배를 불리고 있고 그 열차는 지옥행 급행열차인 경우가 많습니다. 투자로 성공할 수 있다는 단꿈을 꾸게 해서 시청자를 유혹하지만 현물보다 훨씬 어려운 게 마진거래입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쉽게 접근하면 안 된다고 경고를 하는데요. 이 선물거래가 얼마나 어렵냐면요. 전 세계 3위 시장인 브라질 선물거래를 분석한 논문에 따르면 2년간 300일 이상 거래한 투자자의 경우 돈 번 사람이 3%에 불과하다는 설명 영상을 최근 본 적이 있는데요. 초보자나 방송을 보는 평범한 시청자를 마진거래로 이끄는 건 돈을 다 잃게 만드는 행위나 다를 바 없다고 보고 신문 구독과 비교할 수도 없다고 저는 생각도 합니다. 특히 최근에 국세청이 발표한 개인 투자자의 파생상품 양도 차익에서 1억 원 이상을 번 사람이 100여 명 정도밖에 안 됩니다. 한 120명 정도밖에 안 되는데요. 나머지는 다 어디 갔을까요? 물론 그 1억 원 이하로 버신 분도 있겠죠. 그게 한 500, 600명 되는데 그분 외에는 그럼 다 어디 갔을까요? 파생 상품을 하는 사람이 뭐 몇백 명 있는 것도 아니고 엄청나게 많을 텐데, referral 활동을 하는 유명 BJ들은 금융인 강은호 씨도 있고요, 매억남 씨도 있고 박호두 씨도 있고 정배우 씨 등도 있는데요. 저는 악영향을 끼치는 순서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어차피 마진거래에서 계속 잃는 모습만 보여주는, 그러니까 저렇게 마진거래하면 선물거래하면 돈 날리는 걸 보여줘도 맨날 잃는 모습만 보여주고, 그래서 아, 선물 마진거래 하면은 저렇게 돈 날리는 거다 이런 걸 보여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그 레퍼럴에 가입했다. 그러면 한 3등급. 어차피 그 사람은 저렇게 잃는 걸 보여줘도 할 사람이니까 3등급으로 분류를 하겠습니다. 선물 마진거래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것처럼 시청자를 위하는 척 뭔가 미래 비전을 보여주는 건 2등급. 이거는 왜냐면 안 할 사람도 뭐 저런 엄청난 꿈의 수익을 보고 빠져들 수도 있는 거니까요. 그분들은 뭐 매매 내역이나 이런 걸 정확하게 보여주고 레퍼럴로 받은 수익도 공개를 해서 내 부의 원천이 어딘지를 한번 알려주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1등급은 아예 코인 선물 마진거래하고 아예 상관없는 채널을 하다가 시청자들도 이런 코인 선물 거래와 아예 무관한 사람들이 주 구독자층이었는데 갑자기 그 채널을 전환해서 뭐 선물 마진거래를 보여주면서 마진거래에 애초에 빠질 것도 없었고 관심도 없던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거, 이게 저는 1등급 악영향이라고 봅니다. 그럼 법적으로는 어떨까요? 법적으로 referral은 어떤 상황일까요? 아직 해외 마진거래 사이트 이용이 불법으로 처벌받은 사례는 확인하기 어렵긴 합니다. 물론 지금 해외 선물 마진거래 사이트를 이제 곧 끝낸다, 이용을 금지시킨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정확하게 정해진 건 아직 없는 것 같습니다. 곧 막힌다는 얘기가 돌기 시작하는 것 같긴 합니다. 어쨌거나 아직 해외 선물 마진거래 사이트를 이용을 했다고 해서 불법으로 처벌받은 사례는 확인하기 어려운데요. 다만 법조계에서는 앞으로 불법으로 처벌되리라는 평가가 지배적인 건 사실입니다. 한상준 법무법인 대건 변호사는 암호화폐 마진거래 사이트를 홍보하는 BJ는 대부분 원화가 아닌 암호화폐로 거래하는 것이기 때문에 혹은 해외 사이트이기 때문에 처벌의 근거가 없다, 이런 이유로 불법이 아니라고 주장을 하지만 현재 형법 규정상 도박죄는 현금뿐만 아니라 유무형의 자산을 걸고 하는 경우에도 성립을 한다. 그러니까 내가 노트북을 걸고 해도 도박이고 뭐 리니지 아데나를 걸고 해도 도박이고 뭐 그런 거죠. 그러니까 암호화폐를 이용한 마진거래가 도박죄에 포섭이 안 된다는 주장은 전혀 말도 안 되는 주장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런 비슷한 사례도 있는데요. 2018년 코인원 거래소는 최대 4배율 마진거래 서비스를 제공을 하다가 도박장 개설 혐의로 경찰 조사가 이루어져서 기소 의견으로 송치가 된 바 있습니다. 하지만 2021년 4월 검찰에서 최종 불기소 처분을 받았는데요. 몇몇 암호화폐 거래 방송 BJ들은 코인원 사례를 들어서 처벌받지 않는다고 주장을 하는데요.
이에 대해서도 법조계에서는 코인원과 현재 많이 이용하는 해외 마진거래 사이트는 다르다라는 반응입니다. 한상준 변호사는 코인원 사례에서는 4배 정도로 그 배율이 한정돼 있고 고배율 마진 자체가 불가능해서 사행성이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판단이 모호한 측면이 있었다. 하지만 현재 바이낸스, 바이비트, 비트맥스 등 해외 마진 사이트에서는 100배 이상의 고배율 마진이 가능해서 홀짝 도박이라고 볼 수 있는 여지가 매우 높다면서 실제로 FX 마진 사이트들 한번 다 엄청 수사가 들어갔었죠. 이 업체들이 도박장 개설죄로 처벌받고 현재도 수사가 계속 중인 이유가 바로 홀짝식 도박으로 인정되었기 때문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뭐 해외에 있어서 문제가 없다 이런 것도 한국인이 필리핀에서 도박을 해도 처벌되는 것처럼 마진거래 사이트가 국내가 아닌 해외에 기반을 둔 경우에도 한국인이 해당 사이트를 이용하면 형법상 속인주의, 그러니까 한국인이 뭐 외국 나가서 마약을 해도 범죄, 한국인이 해외 나가서 카지노에서 도박을 해도 범죄, 이런 게 속인주의죠. 이런 속인주의가 적용이 되어서 범죄가 성립되고 처벌이 가능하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이런 것도 고려할 대상이에요. 암호화폐 불법 특별단속 기간이 2021년 4월부터 2021년 12월까지입니다. 암호화폐 불법 관련 특별단속 기간이 물론 이 암호화폐를 이용한 다단계나 사기범죄 등이 주요 타겟이겠지만 그러다 보면은 수사의 범위가 마진거래와 관련된 도박적으로 전수조사를 하여서 처벌의 범위로 확장할 가능성도 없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현재 바이낸스에서는 회원들의 거래 기록이나 회원 정보 기록을 국내 수사기관에 제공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전수조사를 해서 처벌 및 도박자금 몰수, 추징이 이루어질 수도 있다고 하는데 뭐 사실은 뭐 그렇게까지 기대는 안 되긴 합니다. 뭐 처벌이 될 것 같지는 않아요. 해외 선물 불법 대여계좌 어떻게 처리되고 있는지 보시면은 아시겠죠. 그래서 앞으로는 불법이고 그게 더 명확해질 가능성이 더 높다, 뭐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었습니다. 혹시 이 referral 수익 구조나 이런 구체적인 게 더 궁금하신 분은, 그리고 BJ나 뭐 인플루언서들에게 어떤 제한이 오는지 그런 산업적인 측면이라고 해야 될까, 마케팅적인 측면이라고 해야 될까, 아니면 수익 배분적인 측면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뭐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한번 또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20만 가자!